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 살짝 앞으로 갈까?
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.
탈론의 적에겐 죽음뿐.
아 차야.
포탑 왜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지?
저, 저런 거 내가 깨줄게. 존나 쳐서.
응?
음, 아무튼 또 기보 가야지.
난 맨날 그거 가는데.
그래? 나는
아니 나 기보래. 나 맨날 구슬 가는데 난 그냥.
죽음뿐.
요새 어 근데 모르겠어요. 지금 라인 먹을 사람이 또 있잖아.
아, 여기 저기 좀 많다?
난 라인 먹는 게 문제가 그냥 한타 때도 구슬 먹고 그런 먹으면
킬이야? 방해하겠다 좀.
오는 거지 뭐 그냥. 한타 때도 피 없으면 빠르게 구슬 챙겨가지고.
아 여기 여기 좀 이제 위험해. 빼야 돼 빼야 돼. 아 여기 좀 빼야 돼. 아 일단 여기.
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.
친구요 때마침 잘 도와주었다.
애쉬 왜 저기서 죽었냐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일바랑 리밍딜 다 내가 맞아야 되냐?
그래야겠지?
믿을 건 기보뿐이야.
야씨 윈스턴이면 좀 위험하게 빼자.
옛날에는 그 기본 기보도 있었던 것 같은데 푸드 저거 따라서.
학살당할지도 몰라 여기 있으면.
뭐지? 아니 이거 영혼석 다 모으면 있지 않나? 영혼석을 모으면은 그만큼 기보 올라가는 걸로 아는데. 그,
그러니까 원래 그 기본으로 주는 게 있었고 그 사용하면은 추가로 더 주는 걸로 기억을 했었는데 지금은 아니네.
음. 아 그래?
어.
모르겠다.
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알타 지금은 좀 더 못 이기나?
우리 바텀 아무도 없었네?
아이씨, 새끼 왜 있어?
아니 실버한테 딸고 왜 간 거야?
아 솔저 개띠껍겠다.
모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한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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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여기? 약간 눈에 안 띄기도 해 여기. 아 저건 좀 아닌데.
동시 처치.
오.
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.
쟤 그러다 너 끈다.
위도 맞도 맞도 하는데 맞도?
너도 밥 아, 나무.
어디서 원숭이 걸어온 소리 들려.
괜찮냐? 알타?
여기 사람이네.
하긴 뭐 내가 알타 걱정할 그건 아니지.
그냥 죽어있지 그랬어.
어, 개띠껍겠다.
아이, 하면 또 큐특 가기 또 괜찮을 것 같은데.
이거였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뭐냐 저거?
어디 갔냐?
응?
우와, 이 씨.
안녕? 얘들아, 안녕?
아이 아이 모넌 어덤 나 모넌
뭐야?
우리 우리 재밌는 거 하고 있어.
깔았어.
볼래?
뭐지?
저기서 싸운 상태에서 탑 먹으면 개꿀 아닌가?
뭐하는데 여기서 입구 컷이야?
응예.
음. 오리사 방벽 깔고 그 뒤에서 위도우
손해볼 건 아니네?
방금 해봤거든.
저격하고 있어.
오랜만에 하니까 차, 차지엑스 command 다 까먹어가지고 어, 어, 언제 그거 가드 있었는지 까먹었어.
아씨, 두 개 먹힌 거야?
뭔데?
오토가드 있는 타이밍 있었는데
발라 저 어디 가노 저거?
이게 차징
하나 뺐네.
우리 두 개 먹었어.
순간인지 아니면은 방패 치기 순간인지 아니면 무기 바꾸는 순간인지 기억이 안 나.
한 개는 적, 적진 거라 가지고 뭐 못 먹는다 저건. 괜히 먹을라 했다 죽으면 손해야.
아, 쌌어. 나.
분명히 그 검 상태에서 도끼로 바꿀 때 가드 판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드 판정 없어진 것 같아. 너무 사기긴 했었는데. 그리고 저 모던 프레임 오십구 나옵니다. 오십구. <coughs>
나는 이백사십.
눈물 난다 진짜.
응?
이게 프레임이 안 나오는 게 내 생각에는 이거 하드 병목 때문인 것 같은데.
아니, 인간에 나는 육십 헤르츠 위로 못 보는데.
근데 이거 꺼놔야겠다. 사십사.
한 방이면
하드 병목 때문인 것 같아.
안 되네.
야, 근데 이거 모노 월드 그래픽 진짜 존나 좋다.
맞아, 좋아. 그래서
아, 안 땡기네.
아, 아,
최하업을 하고 있어. 원래 최하업하나 최고업하나 똑같이 오십구 프레임 나와. <laughs> 이게 이거 하드부터 바꿔야 돼.
나는 나는 울트라 옵인데.
아, 하드 그 에스에스디 쪽으로 넘겨야 돼.
스스디로 무조건 해야 돼.
가면. 음.
나도 스스디로 하고 있어.
오픈 월드 게임이어가지고.
아, 나 이 효과가 너무 이쁜 거 잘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.
음.
야, 무슨 일본 그 무슨 미연
아, 난리 났다, 진짜.
아니 근데 왜 저기서 또 싸우고 있냐 애들.
그 라 뭐야 비주얼 노벨 병신 같은 거 보다가 이거 봤
쟤네 우리 캐릭터 먹으려고 그러지.
<laughs>
이거 보니까 무슨 존나 쩔어.
맞아. 그 워낙 그게 없어. 이 그런 효과가 없어. 약해.
탈론의 적이 죽음뿐이다.
이거 쌈 걸릴 것 같은데.
아, 저거 정리해야 될 것
이건 뭐야? 집회구역 이름이
정리해야 되는데. 안 되네.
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.
아이씨.
어, 발라 뭔데?
미국인이란
뭐 점코인 것 같은데.
옷을 먹을까?
아, 여기였네 포인트.
야박.
<laughs> 어, 이거 좀 빨리 깨진다.
아,
전설도 별 수 없는
네. 나, 나 우물우물. 어, 탑 먹었네?
응, 먹었어.
옷은?
뭐 꽁시 빠차이.
안 먹혔네? 이러면,
다 먹어야 돼, 더 우리. 손해 안 볼라면.
음, 우리만 보면 존나 좋.
거미가 동시 처치.
라이즈는 병신 광고만 존나 처먹네.
드디어 오, 아,
아,
근데 이거 취소 어떻게 하냐?
맞네.
다 먹었네.
미사일 쏘았습니다.
종종종종.
이거 음식 먹는 거 실패도 있나?
Personne ne chasse pas mon regard.
쟤네 템 먹겠다, 이거.
음, 못 하겠네. 저거 못 막는다 우리.
일 초 일 초 일 초. 야, 씨, 훅샷 쳐하고 있어 저 새끼. <laughs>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 탈론의 적은 죽음뿐이다.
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.
음, 우리도 은근히 템 하나 먹자.
아,
스토리 무- 미는 부분도 같이 할 수 있나?
그래서 너네가 먹을래.
이게?
여기 여기까지 여기. 뭐야 이거.
쟤네 왜 안 보이지?
아, 지금 무시 무시 무시.
보이냐?
야, 우리도 먹냐? 아니네, 위에 거 먹고 있었네.
아니네.
거미가 줄을 치.
여기 여기 여기.
대단한데?
음, 사실 먹긴 했었어.
와, 저 탑 밀, 탑 밀 생각인가 보다.
적 포탑 파괴.
음, 뭐, 깨지는 거고.
내가 일단 탑 밀어볼게. 죽어 먹자, 그냥 이거. 아.
승리.
아, 뭐야, 못 먹었어? 아니네, 먹었네.
최고의 플레이.
먹었는데 죽었네.
난 죽으면 안 돼. 영혼석 다 채웠음.
오케이.
아, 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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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 살았네.